안녕하세요. 송이와 난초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되게 선선합니다. 28도인가? 좀 30도를 넘지 않은 지금 이런 날씨가 이어져 가네요. 이상하게 또 초가을 날씨를 좀 <laughs> 느끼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산 초입구에 올라섰는데요. 제가 지금까지 매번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도 난초를 못 봤는데, 이게 풀인가 싶어서 생각지도 못하는 <laughs> 장소에서 지금 첫 개체를 하나 만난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서반 개체로 보여주고요. 지금 색감은 지금 그렇게 많이 표현이 되지 않는데 서반 개체로 보여집니다. <laughs> 이런 우리말로 오예 재수. <laughs> 자, 이게 지금 신화촉은 아닌, 생강촉은 아닌 것 같고요. 도태되네요. 벌브가 또 하나 있네요. 이쪽에는 지금 벌목도 하고, 주변 정리를 좀 풀을 제초작을 많이 하는 장소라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 <laughs> 예, 열심히 탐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에 또 <laughs> 서개체가 저를 잠시 멈추게 하네요. <laughs> 지금 특별한 게는 뭐 입금 마무리랑 변은 괜찮다고 봐야 되겠죠? 괜찮아 보이긴 하나 일단 제가 가져가야 될 산반이 걸렸나? 안 들었네. 자, 이렇게 또 지금까지 이제 못 만났던 친구들 또 새롭게 또 조금 올라오네요. 잠시 영상에만 담고 열심히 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산지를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웬만하면 산지 이동을 잘 안 하는데 민추리까지 싹 다 뽑아갔습니다. <laughs> 물 주시려면 좀 힘드실 건데 그 많은 걸. <laughs> 좀 심각할 정도의 초토화가 된 걸 보고 뭐 적당선에서 이제 철수했습니다. 이제 또 산지 이동하기 전에 초입에 만났던 그 자리에서 좀 얼마 안 떨어진데 이렇게 흔한 걸 제가 또 서반을 또 두고 갔네요. 아까 같은 개체로 보여지고요. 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뭐 영파 없는 뭐 풀이라고 생각할 건데, <clears throat> 여튼 뭐 이 친구는 저희 집 마당에 제가 이 감당되는 개체가 아니라서 <laughs> 색감은 굉장히 이쁩니다. 화려합니다 지금. 자, 산지 이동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산지 이동을 했습니다. 이쪽 자리에 산반, 산반호도 한 번씩 보이긴 한데, 다른 분이 또 왔다가 <laughs> 하기야 뭐 저만의 밭자리가 몇 개 있겠습니까만은, 좀 어렵네요. 지금 좀 몇 개 좀 <laughs> 빼앗긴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. 자, 그 와중에 새로 올라온 애가 하나 보이는데요. 이 친구는 산반으로 보여집니다. 자, 확대를 좀 해서 산반호 아니면 산반 중투. 큰일 날 뻔. 너무 어린 개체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밭자리 노출도 또 될 것 같기도 하고, 이쪽엔 좀 그늘이 좀 져 있네요. 예, 산반이 맞죠? 예, 산반이 맞는 것 같습니다. 후라시를 안 켜볼까 또? 후라시 켜니까 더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예, 산반 개체로 보여줍니다. 일단 제가 표현을 밑에서 또 마무리 지을 때 한번 해보긴 하겠습니다만 산반이 맞습니다. 자, 친구를 좀 고민 좀 해보고, 너무 어린 유묘라 맘 같아서는 가져가고 싶습니다 지금. 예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거리 떨어진 곳에 또 어린 유묘가 하나 있네. 이 친구도 확인해 보니까 산반이 맞습니다. 어리지만 엽성이 좀 괜찮아 보이고요. 이 표현이 고수님들은 알아보실 거고, 저 같은 초보분들은 좀 이해하기 좀 힘드실 무늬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좀 덮어두고, 뭐 다른 분 가져가주면 있을 거 산에서 키워야 되겠습니다. 잘못하면 죽일 것 같아요. 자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서개체를 하나 만난 것 같습니다. 근데 조금 서보다 좀 서반의 느낌이 조금 강한 친구를 하나 보긴 보는데, 조금 느낌이 싸하죠. 저 같은 초보는 무늬를 먼저 확인하고, 그 다음에 고수님들은 이 끝 모양을 좀 확인을 하시죠. 모양새도 그래 나빠 보이지도 않고, 이 친구는 뭐 이 난초들이 지금 생강촉들이 조금 분포도가 좀 있긴 합니다. 이 친구 하나만 제가 좀 데려가서, 산반성도 살짝 느껴지는 긴 한데 네, 조금 남달라 보입니다. 가운데 호 느낌도 조금 들죠. 영상상으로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친구 하나만 채란해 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친구는 뭐 두고 산에서도 지켜보고 비슷한 개체인 것 같은데, 이 옆에 있는 이 친구랑은 좀 별개인 것 같긴 합니다. 생강촉이면 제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또 한번 마무리 지을 때까지 다녀보겠습니다. 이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늘 채란한 결과물이고요. 자, 산반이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산반이 맞는데 제가 말씀 <laughs> 표현이 잘 돼야 되는데, 그죠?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? 미세한 산반이 끓겨진 게 느껴지시죠? 그러니까 어린 유묘라 좀 자라면서 소멸이 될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 개체 하나랑, 그리고 이 친구 표현이 좀 잘 되네요. 예, 지금 오른쪽 보시면 산반이 끓겨져 있죠. 예, 산반 맞고요. 그리고 이 친구도 같이 딸려 그 좀 근거리에서 채란한 난초인데요. 모양새가 영 뭐 좋습니다. 네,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, 뭐 특별한 산반이 끓겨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, 조세가 단엽변을 좀 갖추고 있죠. 뿌리도 미세한 산반호 같은 느낌도 살짝 되긴 한데 그건 약해서 표현이 잘 안 되고요. 일단 이렇게 세 개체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
좀 씻겨가지고 또 촬영해 보면 괜찮을 건데. <laughs> 그래도 오늘도 빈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자, 무더운 날씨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. 음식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산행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